제가 어린 시절에 주로 어른들께서 이렇게 막 어디를 가려고 하는데 여기가 맞는지 이 길이 맞는지 저 길로 가야 되는지 이렇게 모르니까 갑자기 이게 손바닥을 이렇게 핍니다. 손바닥을 쫙 펴갖고 침을 한 5cc 정도 걸쭉하게, 제가 리얼하게 하고 싶지만 강대상이라 좀 자제하겠습니다. 걸쭉하게 뱉어놓고 <clears throat> 그 5cc가 이 손에 모이면 검지와 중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딱 내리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네, 침은 자기가 가야 할 방향을 향해서 슝 하고 화살표처럼 날아가게 되죠. 그렇죠. 저도 어릴 때 그 어른들이 그렇게 하시는 모습을 보고 처음에는 저게 뭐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른들이 이렇게 하면 너가 지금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 수 있다며 따라해보라고 마치 옛 내비게이션인 마냥 그렇게 따라했던 것이 종종 추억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이처럼 침은 매우 다양한 역할을 했는데요. 때로는 구급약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부모님과 여행을 가는 도중에 이렇게 차에 타 있는데 창문을 열어놨더니 벌 한 마리가 딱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저는 벌이 침을 쏜다는 사실을 몰랐었습니다. 그래서 벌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막 윙윙 날아다니니까 이렇게 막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역행을 거스르는 행동을 했어요. 그래서 그 벌을 보자마자 손으로 빡 딱 잡았습니다. 그러자 어떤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네, 제가 차에 있는 창문이 깨지진 않았지만 엄청난 소리와 고성을 지르면서 아, 너무 아파갖고 왜 이렇게 아픈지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아프면서도 왜 내가 이게 지금 아픈 거지? 내가 손바닥을 너무 세게 쳤나? 라고 싶을 정도로 아픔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그 모습을 보고 야, 벌에는 원래 침이 있어서 손으로 잡으면 안 돼 라고 너무 빨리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조금 더 빨리 얘기해 주셨으면 제가 손에 이렇게 고통을 안 당했을 텐데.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 응급조치로 얼른 손에 침을 바르라고 하시더라고요. 침을 바르면 좀 괜찮아진다고. 근데 그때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실제로요, 침은 벌레에 물렸을 때 또 가려울 때 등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새는 사람 침에서 치료제의 성분도 추출할 수 있다고 할 정도로 그 효능을 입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침이 중요하다는 사실이 오늘날의 시대뿐만 아니라 우리 고대 전승에서도 내려져 오는데요. 침은 때때로 악을 피하고자 미신적으로 사용되기도 했고요. 또 때로는 피부병을 고치기 위해서 사용되기도 했고, 실제로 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베스파시안 황제가 침으로 맹인을 고쳤다는 황제 전기에 기록이 있을 만큼 침의 효능이 오늘날의 시대뿐만 아니라 고대 전승 사회에서도 이미 널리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그만큼 침에 신비한 효력이 있어서 유대인들 전설에 따르면 이런 일이 있다고 해요. 아버지 쪽 장자의 침은 눈을 고칠 수 있는 효력이 있고 어머니 쪽 장자의 침은 치유 효력이 없다는 전설이 전해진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은 미신이라고 해서 그 당시 랍비들이 치유를 위해 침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기도 했다고 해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의 이 사건에서도 예수님께서 이 침으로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나타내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기이한 행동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을 답답하게 하고 의문을 갖게 하시며 온갖 상상력을 동원해서 주님이 도대체 무엇을 하시려고 하는지 헤아려 보도록 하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려지고 나타나고 있어요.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앞에 두고 주님께서 무슨 행동을 하셨죠? 네, 구부려 땅에 무언가 쓰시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때 무엇을 쓰셨을까? 사람들이 몹시 궁금해했습니다. 주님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가 봤을 때 아무 의미가 없이 하셨을 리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근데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하는 이 말씀이지만 우리가 한번 깊게 들여다봐서 예수님께서 이 하신 행동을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이 행동이 도무지가 이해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께서 이 침을 사용하신 흔적은 오늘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복음에서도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 33절을 보시게 되면 귀먹고 혀가 어눌한 사람을 고치시면서 예수님의 손가락에 침을 바르신 후 다시 그 사람의 혀에 발라 고치신 그 내용이 마가복음 7장 33절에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8장 23절에서도 한 시각장애인을 향해서 무려 눈에 침을 뱉어서 고치신 적도 있습니다. 이처럼 이 침의 사용 용례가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외에도 마가복음에서도 이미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보시면 참 기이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새 사람들이 이 본문 말씀을 보면요, 도무지 이해가 될 수 없고, 야, 신적인 권세를 갖고 있는 분이 구태여 저렇게 더럽게까지 하셔야 되나 싶을 겁니다. 이쯤 되면 예수님의 침에는 마치 예전 중국 전역을 통일한 진시황이 불로불사가 될 수 있다는 그 불로초와 같은 그 신비한 효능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상징적인 행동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특히 저처럼 막 설교를 하다 보면 막 격정적으로 설교하다 보니까 막 침이 여기저기 튑니다. 그래서 그 침 많이 튀기며 설교하는 목사의 말씀을 듣다가 침 맞으면 복을 받고 병 나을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네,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더러운 것입니다. 네. 자, 우리가 이제 한번 상상력을 조금 펼쳐보겠습니다. 자, 시각장애인인 그를 주님께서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깁니다. 그리고 그의 눈에 발라요. 그리고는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이 시키는 대로 하니까 오늘 말씀에서 정말 이 시각장애인의 눈이 밝아지게 되고 사물을 알아보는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나타나는 본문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 9장 1절부터 전반적으로 나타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상상력에 눈을 뜨는 시각장애인의 모습에 신비롭고 은혜스러운 것은 그가 눈을 뜨는 장면에만 우리가 포커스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가 지금 눈을 떴고 예수님이 눈에 지금 침을 이겨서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바르고 이런 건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가 눈을 떴다에만 보통 우리의 믿음의 표적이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그냥 신비롭고 은혜스러울 뿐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 그 자체로 돌려보면 예수님의 모습은 정말 엽기적입니다. 이해할 수 없어요. 자, 진흙을 이길 정도로 침을 뱉으려면 얼마나 침을 모아야 되는 걸까요? 제가 해본 적은 없지만 제가 설교를 준비하기 전에 침을 좀 뱉어봤어요. 그런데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손으로 반죽하기까지 할 때 신의 아들이라 불리는 분이 굳이 저렇게까지 하셔야 하는 걸까? 라는 물음표가 붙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이걸 주님이 하셨으니까 당연하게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이것을 왜 이렇게까지 하셨을까? 라는 질문을 굳이 해보지가 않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인간의 몸을 하신 분이죠. 그런데 그분의 침이 유독 달랐을까요? 그분의 침은 마치 뭐가 뱉으면 흙이 모일 정도로, 뭉칠 정도로 침에 신비한 효능이 있으셨던 분일까요? 그런데 흙의 무게 때문이라도 흙 반죽이 눈에 붙어 있을 리가 없어요. 바르는 그 즉시 떨어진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침이 강력 접착제도 아니고 흙을 바르는 그 순간 당연히 그 흙은 흘러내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침을 뱉은 진흙을 눈에 바르기만 해서 눈이 떠졌다면 모르지만 더 힘든 상황은 그 진흙을 눈에 바르고 실로암까지 걸어가야만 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인 사람에게는 장애가 있는 사람으로 몹시 불편한 일인 겁니다. 하필이면 예수님께서는 그 불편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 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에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 기이한 일들을 펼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평소 같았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자 다른 때처럼 말씀으로만 눈을 뜨게 하는 것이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을 먼저 생각하고 그 사람을 위한 더 나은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당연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어요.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던 사람이 성전 근처에서 구걸을 했다면 아마도 집과 성전을 오가는 길에만 익숙했을 것입니다. 그 외의 길들은 전혀 그 사람에게 익숙하지 않은 길이에요. 시각장애인에게 본 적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눈에 진흙을 바르고 익숙하지 않는 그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는 것은 그 시각장애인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그 사람을 생각하는 행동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뻔히 그 사람의 상황이 어떠한지를 알기에 웬만해서는 하지 않을 요구가 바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는 아주 짧은 구절 속에서 꽤 그 긴 시간 동안 쩔쩔매며 불편했을 한 사람의 모습이 감춰져 있는데, 인간적인 입장에서도 이것은 매우 짜증나고 불쾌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나중에 이 사람이 눈을 뜨고 나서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 그는 자기에게 그 말을 한 사람이 누구인지도 몰랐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모르는 이 사람이 하는 말을 믿고 실로암에 가면 정말 내가 나을 수 있을까? 라는 긴장과 염려가 끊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육체적인 고통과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새롭게 가야 하는 곳에 대한 두려움도 만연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본문을 똑같이 기록한 또 주석한 칼뱅에 의하면 그리스도께서 불쌍한 사람을 가지고 논다고 생각하거나 정신 나간 사람처럼 무의미하고 어리석은 바보짓을 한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날 때부터 맹인인 그를 통해 보기 원하셨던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순종이에요. 순종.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면 가지 않고 삶이 고단해서 피곤해서 가지 않는다면 거기에는 치유도 없고 주님과의 만남도 없습니다. 물론 순종은 믿음에 의한 자발적인 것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순종이에요. 그러나 때로는 이 믿음이 아주 무모해 보이고 또 모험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순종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칼뱅은 그리스도께서 맹인의 믿음과 순종을 이런 식으로 시험하시고 또 그 맹인을 모든 사람이 본받아야 할 모범이 되게 하고자 하신 것이라고 이 본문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선언하시고 나타내시는 것들을 의심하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표적을 나타내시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계속해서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오히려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시골 갈릴리 촌뜨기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않았어요. 그 시골 촌뜨기라고 생각했던 그들의 생각 속에 오늘 우리 본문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날 때부터 맹인의 모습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간단하죠. 그런데 우리는 이 순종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긍정적이지 않아요. 제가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면 보통 순종이라는 말은 주로 축복을 받기 위한 일종의 미끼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라는 그 말이 포장이 돼서 예수를 믿으면 세상에서 만사형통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통 이야기되어지는 경우들이 참 많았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을 믿으면 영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세상의 헛된 것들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일에 마음을 쏟으십시오. 우물가의 여인처럼 헛되고 헛된 것들을 섬기지 마십시오. 이런 말을 들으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주님께서 세상을 너무 몰라도 모르시는 거 아닐까? 얼마나 무모한 요구입니까? 세상을 사는 동안에 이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불편해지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회에서, 직장에서 늘 긴장과 염려 사이에 살아야 되는 그 우리의 삶이 얼마나 위험한지 주님, 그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 불편함과 무모함 때문에 오늘날 교회는 믿음을 그저 지적인 동의, 그 정도로만 만들어서 이 순종이라는 요소를 빼어버리게 됐어요. 쉽게 이야기하면 밑져도 본전인 장사로 만든 겁니다. 국사편찬위원장을 역임한 이만열 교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 기독교는 선교 초기부터 성경 기독교라고 부를 정도로 성경을 사랑하는 교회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월요일 아침부터 금요일 저녁까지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를 단 5일 만에 통독하는 교회는 우리나라를 제외하고는 세계 어느 곳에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배와 기도 모임의 종류나 횟수에서도 한국 교회는 단연 세계 1위입니다. 주일 예배 할 것 없이 새벽 기도, 수요 기도, 금요 기도에 일주일에 10차례가 넘게 성도들이 교회에 모여요. 헌금도 선교도 아주 열심히 합니다. 이게 한국 기독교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한 단위로 정의하면 뭔지 아십니까? 열심이에요, 열심.
그런데 그렇게 열심이죠? 그렇게 열심인데 왜 한국교회는 교회답지 못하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까? 그렇게 기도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성경도 열심히 읽고 그렇게 교회도 많이 모이는데 왜 한국교회는 그런 열심 가운데에서 왜 비난을 받고 있습니까? 그것은 신앙은 열심이지만 삶이 따르지 않기 때문에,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삶이 실제와 다르기 때문이에요. 한국교회는요, 이 이신칭의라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신학적 교리가 한국교회를 형성했고, 이로 인해 신앙 따로 삶 따로가 되어버렸다는 것에 이 교리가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신칭의를 만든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루터예요. 근데 루터가 이 이신칭의가 결코 믿음 따로 삶 따로를 말하고자 했던 것이 결코 아닙니다. 루터가 쓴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책을 보게 되면요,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임과 동시에 그로 인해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가 된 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사는 사람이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람은 그리스도와 같이 선한 행실의 삶을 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루터가 이야기한 이신칭의예요. 따라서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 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죠. 따라서 선행은 믿음에서 필연적으로 우러나오는 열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교회가 이게 빠진 겁니다. 따라서 오직 믿음만이 가져다주는 지성과 이성에 대한 오해가 지성과 이성을 배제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오직 믿음만을 계속해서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열심히 읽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교회는 잘 모이는 거예요. 그런 열심은 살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열매가 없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사물을 보고 생각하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우리가 판단해야 하는데 그냥 듣고 끝인 거예요. 그것이 왜 그런지 우리의 삶에 물어보고 왜라는 질문이 우리 삶에서 끊임없이 나와야 하는데 그냥 선포되어지는 메시지에 아멘하고 끝이 나는 겁니다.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하고 그렇지 못하고 생각하고 따지지 못했던 부분들이 많았기에 오늘날의 한국교회가 이런 모습들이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주님의 표적이 7가지로 기록이 되게 됩니다. 이 표적의 의미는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나타내기 위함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드러내고자 하는 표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특히 오늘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당신을 뭐라고 표현을 하시냐면 빛이라고 설명을 하고 계세요.
근데 저자 요한이 오늘 본문 7절에서 기록하고 있는 이 실로암이라는 의미를 살펴보게 되면 이 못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보냄을 받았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혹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임을 강조한 것이 바로 이 실로암이에요. 근데 이 실로암의 의미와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다는 것을 종합해 보면 실로암은 예수님을 가리키고 그가 실로암에서 씻었다는 것은 예수님께로 와서 눈이 밝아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저자 요한이 오늘 본문을 통해 드러내고자 하는 이 불편하고 힘든 일은 그를 통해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고 그를 가까이 하는 사람이 어떻게 되는가를 증거하시기 위해 주님께서는 날 때부터 맹인인 자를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고 오도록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언제나 우리의 삶을 우리가 원하고 기대하는 방법으로 인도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은 때로는 침을 뱉어 이긴 흙을 눈에 바르는 것만큼이나 기이하고 이해가 어려운 일이 바로 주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이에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낯설고 어려운 환경을 뚫고 나아가야 할 만큼 불편하고 힘든 일이 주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이 순종하지 못할 때에 어떤 일들이 펼쳐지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과거의 구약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장 암울하기 그지없는 사사시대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각자의 소견이 옳은 대로 행했고 사사기 2장 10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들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됩니다. 왜냐고요? 간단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1세대가 죽은 후 2세대를 위해서 모세는 신명기를 통해 여호와께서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24장 20절에서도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말씀 한마디로 눈을 뜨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생각할 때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그 모든 것들이 불필요한 일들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을 통해 아버지께서 나타내고자 하는 뜻이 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감수해야 하는 모든 불필요한 것, 힘든 것, 위험한 것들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방법은 다양해요. 극적인 경우 내가 정말 믿고 있는 것인가? 내 믿음이 정말 주님 보시기에 신실한가? 싶을 정도로 평범한 삶, 또는 화가 날 만큼 주님을 극단적으로 원망하는 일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상과 기대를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따라서 주님의 그 방법은 오늘 말씀처럼 진흙을 이겨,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는 만큼 기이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 사람에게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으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불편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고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순종과 신뢰의 모습이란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만 해요. 물론 주님께서는 맹목적인 순종을 원하셔서 불필요한 것까지 우리에게 요구하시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아픔과 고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시키는 대로 하지 않는가에만 주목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이렇게 힘들고 불편해 보일지라도 그것이 곧 생명에 이르는 길이라면, 그것을 알려주시고자 하셨다면 날 때부터 맹인에게 주어진 이 순종의 요구는 주님이 세상에 알리기 원하신 것을 행한 특별한 사명인 것입니다. 2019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혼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과연 얼마만큼 주님의 말씀을 내 삶에 투영해봤을 때 주님 앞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았는가? 만약 이 자리에서 주님께서 야 정민아, 너 5시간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어. 이게 내 너의 지상 명령이야. 그렇다면 저는 과연 서 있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그냥 인간적인 입장에서는 못 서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서 있기 힘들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사역을 하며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경우들도 있고 때로는 불편하고 이해하고 싶지 않은 인간적인 마음들도 들 때가 있습니다. 사역을 떠나서도 삶에서도 가정에서도 우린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고 하지 않아야 할 것들을 행동해야 될 때도 참 많습니다. 밥을 먹고 설거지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다음에 식사할 시에 담을 그릇이 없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뿐일까요? 식기에 남은 음식물 찌꺼기는 악취를 풍기게 될 것이고 곰팡이가 결국 쓸어서 병에 걸리기도 할 것이고 다양한 피해를 보게 될 것이죠. 불편하고 귀찮지만 마땅히 해야 될 모습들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뜻이 있어 사명으로 하는 것이라면 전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우리가 현재를 살아내며 속상해하고 힘들어하는 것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보냄받은 자라는 사명감이 부족하거나 또는 그렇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요구되는 순종을 놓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모습을 보고 눈이 밝아질 때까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리스도 한 분만을 순종하고 신뢰하며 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면 원하든 원하지 않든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일을 통해서 주님은 주님을 신뢰하고 순종하기를 기대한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나 현실은 이 땅에서 침을 뱉어 진흙으로 이겨 눈에 바르고 실로암으로 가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에 아무도 동참하지 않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아직도 눈을 뜨게 해달라는 간절한 소원은 있지만 주님이 우리 눈에 침을 뱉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눈을 뜨고는 싶지만 실로암까지 가기는 꺼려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방법에 순종하려 하기보다는 내 방식대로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하고 그것을 간곡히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첫날이 밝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보이지 않는 눈에 진흙을 이겨 바른 것처럼 어처구니 없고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누가 얼굴에 침을 뱉은 것처럼 모욕을 당할지라도 실로암이라는 새로운 곳으로 가야만 하는 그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020년 그렇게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주님을 더 바라보십시오. 무척 바보 같고 어리석은 모습일지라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주님의 뜻이고 주님의 사명이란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 주님의 뜻에 평생 바보처럼 살았던 모세를 보십시오. 그저 양치기로 무난하고 평범한 일생을 살 수 있었던 그에게 그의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그를 낚아채셔서 당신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셨습니다. 절대로 할 수 없다던 그 인생 속에서 모세는 철저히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께 드렸고 순종했습니다. 민수기 20장에서 므리바 반석에서 불순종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을 때에도 모세는 마지막까지 충성합니다. 히브리서 3장 5절에서 모세는 그리스도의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는 고통 속에서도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믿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약속의 말씀 붙들며 세상의 그 유혹 속에서도 우리를 유혹하는 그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붙들고 나아가는 인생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할 때에도 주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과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나아가십시오. 우리는 여전히 그분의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한 번 믿고 아멘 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었으며 그 다음에는 무엇을 믿는지, 내가 왜 믿는지, 어떻게 믿어야 할지 끊임없이 묻고 따지고 알기를 추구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야기하는 이제 내가 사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늘 가슴속 깊이 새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의 그냥 말씀 한마디로 평탄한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에요. 우겨쌈을 당하기도 하고 정말 주님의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기이한 행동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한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한테 말씀하고 계세요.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 주님께로 나아갈 때 우리는 이 고통과 아픔을 해결받을 수 있고, 지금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상황을 온전히 주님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보내시는 그 실로암 못으로 나아가서 이 새해 가운데, 그리고 앞으로 2020년 가운데, 또 주님이 오시는 그날 가운데 끝까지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주님의 그 뜻에 따르겠다고 충성하는 우리 사랑하는 개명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